아우 씨. 아우 나 트름했네요. 아우 씨발. 아우 씨발 방송 키자마자 트름 한 사발이 했네.
형, 오늘따라 얼굴이
이 새끼야! 이 짐승 새끼야! 이 쌍놈의 새끼야! 꺼져! 새끼야!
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야.
고맙습니다.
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
반갑습니다. 문재인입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낯빛 아까 얘기했잖아요. 예, 검은죽 중에 딱 단번에 어떤 친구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. 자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신정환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요즘 자, 요즘에 정말 이상하게 그 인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너무 인사성 밝은 것도 좀 문제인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예, 사람을 좀 저기 하는 것도 있어가지고.
옷을 갈아입으려나 했더니
뚜루쭈쭈 다른 걸 벗었다.
다른 걸 벗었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지찬샤님, 아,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
김은별 사랑해! 만세!
왜?
김은별 사랑해!
아이고.
아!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결실 있기를.
언젠가 TV랑 극장에서 연기하는 날이 오겠지.
아! 개새끼들아!
아, 윤식이님.
이 개새끼들아! 괴물쥐 잡는 고양이님께서 김은별 어떻게 생각하냐고요? 괴물쥐 잡는 고양이님 혹시 북한 평계리 그 풍계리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아무 생각 없죠? 풍계리란 존재를 몰랐으니까. 저도 그래요. 저도 아무 생각 없어요. 미친 새끼야. 그런 거 물어보지 말고.
나와라 이제.
빨리 튀어나와!
자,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시간이 왔습니다. 무슨 시간이죠? 바로 헌금하는 시간이에요. 5만원이 씹힐 리가 없어요. 요 돈은 내가 내 호주머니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 그대로, 하나님께 그대로 5만 원이 그대로 하나님께 가서 천국을 갈 수 있도록 인도를 28 들어, 아니야. 우리 티어럭스 우리 신도랑 가깝다. 이런 거 보내는 사람은 뭐다? 사람이 아닌 악마다! 사탄이다 이 말입니다!
そっちが悪いんです。そっちだ。
아이 진짜 씨. 어디다가 너 위아래로 지랄들을 하시네. 아주 미친놈들 아니야. 그만해. 아 진짜 짜증나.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 나 진짜로.
아, 어떡하지?
아니야.
어? 책임져.
아니야.
야, 유튜브 책임져. 어?
유튜브!
책임지라고. 유튜브! 책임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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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할 거야? 엄마.
응?
반찬 이렇게 짜, 어?
뭐야? 볼일 있으면 네가 이쪽으로 와.
라면 이렇게 짜, 반찬 짜, 어? 이게 뭐야?
너 지금 엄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? 자, 쭈쭈바. 진짜 진짜 파란색은 진짜 핑크색이 좋단 말이야. 던지면 안 된다. 자, 핑크색.
와, 부트키는 좀, 부트키가 좀 세. 부트키가 좀 세요, 원래. 아이, 씨발, 놀랬네. 아, 이 새끼들은 365일 이지랄하고 사네. 미친 새끼들 아니야. 아, 나 씨. 그만해! 개또라이 같은 새끼들아. <laughs> 아니, 미친 새끼들 아니야. 남의 씨발 마이룸에서 미친 새끼들이 뭐 하는 거야.
지찬님이 며칠 전부터 입고 계신 바지 파워.
바지 이 새끼야, 씨. 군대에서 준 거 지금, 어? 생활복 입고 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. 미친 새끼야. 집에 입을 바지가 없어가지고. 기름장 섹시하게 핥아 먹어달라고? 아, 씨, 진짜. 아, 이 씨, 무슨. 아, 나 이 씨.
아이씨. 아이씨, 자꾸 이상한 뭐 팔라고. 아이씨, 진짜. 아, 안 사요! 그만해! 아, 뭐 이렇게 많아. 안 산다니까. 뚜루딴, 딴, 딴, 이러는 거야. 야, 나 뭔가 지금 뒷모습 살짝 방탄소년단 닮지 않았어?
그이 없인 못 살아 김정은 동.
아이씨, 진짜. 저것도 넣어주세요. 야, 잭스 잭스 뽀삐털 제 강퇴해주세요. 유튜브에 잭스 잭스 뽀삐털 제 블랙 좀 해주세요. 예, 미친 새끼 아니야. 저를 채팅창에 저런 걸 올리고 있어. 어? 오케이, 고맙습니다. 다음 거 볼게요.
좋아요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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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잭스 잭스 뽀삐털!
있다.
자, 이번엔 내가 오른쪽으로 가볼게. 짜라란.
야, 구경 가자.
와우.
어디에 있지? 여긴가?
여기 여기.
불을 껐어요.
이러면 신고를 못 해요, 우리가.
와우. 오! 와우. 한 분이 돌아가셨네요. 와우. 아, 아니요. 아, 잠깐만요, 선생님.
지찬 씨, 어떻게든 시간 벌어서 우리 죽이려 그러지 마요.
들켰다! 들어가지고.
졌어 우리 씨. 이걸 왜 지냐고.
빨. 그만해. 야, 뭔 소리야?
알려드림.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야, 생지찬 형 사무실 내는데 좀 돈 좀 줘.
안녕 안녕 나는 지수야.
계좌이체 쌉 가능.
흘린 가스 먹었더니.
태양대시여 위대한 강.